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야의 소리, 병은 고쳐야 산다 12번째 김기성 목사입니다. 마지막을 재촉하는 재난이 시작됐습니다. 인간에게 고통은 칠흑같이 파도처럼 밀려와서 인간의 생명을 위협하고 이 지구상을 위협하는 마지막 때에 나타날 징조들이 각 처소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무섭게 일어난 사건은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가 깜짝 놀랄 만큼 고통을 현재도 당하고 있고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는 현상입니다. 죄의 대가로 이 땅에 찾아오는 무서운 심판의 징조는 이것은 전초전으로 시작되는 줄 압니다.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라고 깨어서 준비하라고 가르치는 하나님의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인간의 생명이 죽어갈 뿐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 자체도 모든 고통이 시작됐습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사업이 무너지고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적으로 다가오는 모든 어려운 문제들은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무서운 악조건이 현실적으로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다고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런 능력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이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다고는 사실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겠다고 확실한 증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기도권입니다. 어떤 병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의학이, 의술이 발달되어서 웬만하면 다 고칩니다. 못 고치는 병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런 병이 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될 그런 병이 또 있습니다. 이런 병은 기도하지 않고는 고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병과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내 앞에 있다면 이것은 기도의 제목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응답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크게 돌릴 수 있는 그런 찬스, 그런 기회입니다. 저는 부흥회를 다니면서 이런 경험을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밖에서도 수없는 병자들을 치료되는 그런 기적을 눈으로 체험하고 경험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 자신도 불치의 병, 난치병에 고통을 당할 때가 있었습니다. 눈에 이상이 와서 맹인처럼 한국에서 고칠 수 없다는 판명을 받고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은 결과 8개월 만에 살아계신 능력의 역사를 통해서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제 눈을 안수하는 그 순간에 제 눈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 하나님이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지난 과거에 믿음이 없었던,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지 못했던 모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엎드려서 겸손하게 통곡하며 가슴을 찢어가며 하나님께 한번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는 그 현장에서 기적을 반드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포기하거나 절망하거나 한탄하고 돌아서지 말고 지금 즉시 하늘문이 열려지면서 하나님의 그 기적으로 반드시 치료하는 기적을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그 손은 지금 우리 아픈 곳에 손을 댈 수가 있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의 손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수하시고 안찰해 주셔서 모든 질병이 깨끗하게 치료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 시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여러분도 정말 간절하게 기도할 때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 이 시간 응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픈 곳에 손을 얹어 놓으십시오. 그리고 해결하기 어려웠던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은 양손을 가슴에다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합시다. 반드시 이 시간 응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로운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하나님이 주어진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지난날 많이 방황하고 많이 연약해 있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사실을 양심의 소리를 들어가면서 외면한 채 여기까지 왔습니다. 너무 아파도 견딜 수 없는 이 아픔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무릎을 꿇었사오니 주님, 그 피 묻은 손으로 모든 죄를 용서할 수 있고 모든 병을 치료할 수 있는 그 능력의 손으로 이 머리에 손을 얹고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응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의술로 의학으로 할 수 없는 이 모든 치료를 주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고 의지하오니 역사해 주시옵소서. 치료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가지가지 고통스러운 기도의 제목 꼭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영광 위해서 살겠사오니 세상 끝날까지 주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이런 헌신적인 삶을 살겠사오니 꼭 인도해 주시옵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치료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믿고 간구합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소중하고 귀하고 가치 있게 쓰임받는 정말 하나님의 좋은 일꾼이 되겠습니다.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해 주신 줄로 믿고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데 좋은 일꾼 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응답 받으신 줄로 믿고 건강한 모습으로 행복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